안녕하세요. 분당에 사는 에이비오 김가영입니다. 어, 오늘 트렌드와 비전 강의를 맡게 됐는데요. 카메라 앞에서 강의하는 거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굉장히 떨리네요. 아, 앞에 그 회장님이랑 이사님 스피치 나오셨는데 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씀을 잘하시는지 새삼 되게 놀랍습니다. 어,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넘어가지? 이거 왜 안 넘어가죠? 네. 네, 어, 요즘 트렌드는 뭐 누가 생각해봐도 한 가지로 딱 나오죠. 트렌드라고 하기는 좀 어색하지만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한 이 팬데믹 사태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상황이에요. 어, 지금 백만 명이 넘는 감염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런데 이 병보다 더 무서운 게 있죠. 병은 아프고 치료받고 나을 수 있는 거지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또 우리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경제적인 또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가장 많은 피해를 받고 있어요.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뭐 돌아다니지 않으면 온라인으로 쇼핑하니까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사람들은 다 잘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지만 또 그렇지도 않다고 합니다. 생필품 같은 경우 쿠팡이나 이런 데는 장사가 이전보다 잘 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는 뭐 쇼, 아니, 뭐지? 옷이라든지 그런 잡화라든지 이런 거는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사치품을 살 이유가 없어져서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고 있다고 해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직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번 사태에서 그 한계가 드러났죠. 지금 항공업계 같은 경우에는 완전 칼바람이 불어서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 임원이 전원 사표를 하기도 하고요. 또 유급휴직을 하기도 하고 무급휴직을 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고요. 어, 이런 항공계가 아니더라도 다른 직장인들도 코로나로 인한 문제를 굉장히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라는 직장인들의 앱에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코로나로 인해서 어떤 경험을, 어떤 경험이든지 뭐 휴직일 수도 있고 뭐 금, 그 급여의 삭감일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을 한 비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어, 제가 더욱 주목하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말하던 암웨이 소득의 특징 있잖아요. 매달 나오고 평생 나오고 증가하고 상속까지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모님이 먼저 사업을 하신 이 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정말 초등학생 때부터 머리에 박히도록 들어왔어요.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해서 그다지 크게 다가오지 않았던 내용이었는데요. 지금 이런 상황이 생기고 나니까 이 내용이 조금 정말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암웨이 비즈니스는 크게 매출이 줄지 않고 어, 집에 아무래도 조금 더 집에 있게 되더라도 그대로 비즈니스가 잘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어, 그런 이유가 있죠. 우리는 생필품 위주이기 때문에 어떤 위기 상황이 와도 무조건 쓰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스크 사태가 있고 나서 다들 회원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지 않으셨나요? 저도 그 이번에 마스크 판매했을 때 모르는 분들까지 연락이 와서 회원가입해서 마스크를 사고 싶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회원가입을 했고요. 우리는 집에 있을지라도 계속 회사에서 신제품을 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회사는 계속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정말 해보지 않은 경험이죠. 온라인으로 또 세미나를 진행하는 거, 그리고 대전과 분당에서 이원 생중계까지 한다고 하잖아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새로운 경험들이 증가하면서 암웨이의 소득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계속 나올 수 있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 경제적인 이런 위기 상황이 닥쳐서 국가에서는 어, 헌정사상 처음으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원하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전 가구의 칠십 퍼센트, 국민의 칠십 퍼센트에게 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게 되는데, 제 주변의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 여기에 뭐 찬성하는 친구들도 있고 혹은 뭐 너무 포퓰리즘적이다라고 반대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 그냥 내가 받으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찬반을 떠나서 이 이야기가 왜 나오게 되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어, 그 배경에는 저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이 먼저 시작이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뭐 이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기술의 발달을 핵심으로 해서 변화하고 있는 새로운 시대를 일컫는 거죠. 그런데 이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에게 편리성을 주고 발달된 기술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어, 새로운 시대가 오면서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어떤 위기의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안에 사라질 직업들이 이렇게나 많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물론 어떤 연구에서는 칠십 퍼센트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고, 어떤 연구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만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연구마다 학자들마다 의견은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어쨌든 일자리가 사라진다라는 거죠. 십 퍼센트만 사라져도 열 명 중에 한 명이 직업을 잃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이 이야기가 나오면서부터 같이 이야기가 되었던 게 바로 이 기본소득입니다. 기본소득에 대해서 어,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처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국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어, 경제가 그대로 돌아가기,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어, 나라에서 뭐 누구에게나 뭐 백만 원이라든지 오십만 원이라든지 일정의 소득을 지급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이 기본소득인데요. 이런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꾸준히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이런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국민 긴급 재난지원 소득을 지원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이번 코로나 사태가 헌정사상 최, 최고의 위기이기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 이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실리콘밸리의 이런 경영자들이 많이 지지 의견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사 차 산업혁명을 가장 많이 이끌어가고 있고 그로 인한 일자리를 가장 많이 줄여나가고 있는 인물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위기가 최초의 위기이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과거에도 이런 위기는 늘 있어 왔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무슨 의미예요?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삼 차 산업혁명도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도 역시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그 노동자들의 일이 기계로 대체되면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수없이 많이 잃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노동자들은 어떻게 대처를 했냐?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해서 망치를 들고 가서 우리 일자리를 빼앗은 그 새로 된 기계들을 다 망치로 때려 부셨어요. 성공했을까요? 네. 시대의 흐름은 절대로 그렇게 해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 위기라는 게 지금 이렇게 우리가 위기 속에 있지만 결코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위기는 현재 우리 위기 속에 있고 과거에도 우리는 위기 속에 있고 미래에도 위기, 위기가 올 것이고 우리는 늘 위기 안에 살아갑니다. 위기라는 거는 일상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특수 상황, 뭐 일생일대의 무언가가 아닌 거죠. 사 차 산업혁명 다음에는요, 뭐 오 차 산업혁명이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전염병이 올 수도 있고 어떤 위기가 올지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상적 현상인 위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대비해야 할 것인가, 이걸 반드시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우리가 위기가 왔을 때 모든 사람들이 무너지지는 않죠. 일부는 무너지고 그 다음 위기에는 또 다른 사람들도 무너지고 그 다음 위기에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무너질 수 있지만 그 다음 위기에는 그 주인공이 내가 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무너지는 사이에 누군가는 그 안에서 기회를 잡는다라는 거죠. 위기라는 것은 반드시 기회와 함께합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잡는 게 누구냐? 어, 그 기회를 잡는 것은 그 위기를 대비하고 있던 부자들, 그 전부터 예상하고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 그 부자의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부자들의 사고라는 게 무엇일까? 어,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수입원의 다양화라는 거죠. 이제 더 이상 한 가지 소득만을, 소득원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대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노동소득을 벌죠. 근데 그러면서 뭐 주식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부동산 투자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나 뭐 쿠팡플렉스 같은 요즘에 많이 도전하는 뭐 투잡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다들 요즘 직장인들이 투잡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유튜브 하고 싶어. 나 뭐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라도 할까 봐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렇게 끝나죠. 퇴사할 거다, 유튜브 할 거다. 직장인의 이 대 허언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수입원의 다양화의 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암웨이 비즈니스인 거죠. 어, 암웨이 비즈니스만이 유일한 대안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주식도 할 수 있고 다른 것도 할 수 있죠. 그렇지만 그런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어차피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무언가 필요를 느끼고 새로운 것을 할 거라면 이 비즈니스를 알아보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비즈니스는 굉장히 강력하고 안전한 위기에 대한 대책이 되어줄 것이기 때문이죠. 영상을 하나 볼게요.
I talk about two billion jobs going away. This doesn't mean that two billion people get unemployed. It means that our jobs are transitioning, and we're transitioning them at faster pace than ever before in history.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부자들의 사고방식은 어, 파이프라인 같은 수입을 찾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 새로운 소득원일 뿐만이 아니라 그 소득원이 우리에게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암웨이가 바로 그러한 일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께 저 다음에 기다리시는 멋진 강사님들이 이야기를 해주실 겁니다.